이번 시간에는 참치김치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참치통조림, 대파, 식용유, 통깨, 후추, 설탕, 참기름, 배추김치 필요합니다. 우선 처음에 하실 거는 통조림 참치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서 제가 체에다가 받쳐서 준비하셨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기, 김치는 저는 잘라진 거를 사용했는데 혹시 포기김치가 있으시면은 송송 썰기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고명으로 올라갈 대파 먼저 썰어 볼게요. 그래서 어색하게 하셔가지고 썰어주세요. 재료 손질이 끝난 다음에 이제 김치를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달궈진 팬에 식용유 좀 둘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준비된 김치를 넣고 볶아주세요. 김치가 숨이 죽어서 익을 정도로 볶아주세요. 김치가 이렇게 하얗게 되면서 숨이 좀 죽으면 기름 빠진 참치, 어, 참치랑 김치가 잘 어우러지게 볶아졌으면 나머지 양념을 넣어주세요. 후추, 깨, 설탕, 참기름, 그리고 대파 넣어주세요. 전체적으로 잘 조화롭게 섞였으면 다 됐고요. 이제 완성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치김치볶음 하실 때 저는 오늘 고춧가루를 넣지 않아서 조금 하얗게 됐는데요. 혹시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고춧가루를 첨가해 주시면 좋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참치김치볶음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